반갑습니다. 욥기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좀 분량이 많습니다. 욥기 4장에서 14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나눌 텐데요. 이 4장에서 14장까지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4장과 5장이 엘리바스, 욥의 세 친구 중에 한 사람이죠. 엘리바스의 이야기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6에서 7장이 그걸 받아서 욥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그 이후에 8장이 빌닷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9에서 10장이 다시 욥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11장이 소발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12장에 14장까지가 욥이 이야기하는 것. 전체적 분량으로는 친구들보다는 욥의 이야기의 분량이 많습니다. 엘리바스 욥, 빌닷 욥, 소발 욥, 이렇게 이 논쟁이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면 이게 양이 많아서 좀 정리를 하면 먼저 3장부터 지난주에 했던 거지만 언급해야 되겠죠. 7일간의 침묵을 깨고 욥이 친구들에게 이제 절규하듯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내가 태어나지 않고 그냥 어머니의 뱃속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 당하는 자를 태어나게 해서 빛을 보게 하시는가? 어찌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에게 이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가? 어찌하여 하나님은 길 잃은 사람을 붙잡아 놓고 사방으로 그 길을 막으시는가? 마침내 그렇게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던 일이 내게도 결국 닥치고 말았구나. 내게는 평화도 없고 안정도 없고 안식도 없고 불안과 혼돈만이 가득하다. 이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이제 4장에 5장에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바스의 주된 논쟁은 뭐냐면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으로 볼 때 이야기입니다. 모든 일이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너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 네가 당하는 이 재앙과 고난은 너의 어리석음과 미련함, 즉 죄의 결과이다. 그러니 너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용서를 구해라 라고 엘리바스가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욥이 6장 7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너무 억울하다. 너희는 내 말꼬리나 잡으려고 하지 말고 내 잘못이 무엇인지 말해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나님, 저는 희망도 없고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하지만 억울하고 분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저를 죽이십시오. 그냥 저를 좀 놔주십시오. 제게 왜 이러시는 겁니까? 그렇게 항변하니 이 이야기를 듣고 또 8장에 빌닷이 욥에게 이야기하는데, 이 빌닷의 주된 어떤 논쟁의 근거는 뭐냐면 조상들의 경험으로부터 배운 진리입니다. 네가 겪는 지금의 재앙과 고난은 너의 죄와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정직하게 죄를 뉘우쳐라. 그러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조상으로부터 온 이 경험을, 이 진리를 볼 때 이 모든 것은 확실하다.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듣고 욥이 9에서 10장에 이야기합니다. 그건 나도 알고 있다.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게 의로울 수 있겠느냐? 결국 하나님이 갑인데 을이 무엇을 알 수 있겠느냐? 하나님은 흠 없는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모두 동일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이 나의 결론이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시는 겁니까? 왜 나를 죄인 취급하시는 겁니까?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왜 나를 멸망시키려고 하십니까? 내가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나를 좀 내버려 두십시오. 그러자 11장의 소발이 이야기를 합니다. 소발의 이야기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건데요. 네가 흠이 없다고 우기지만 네가 받은 벌은 너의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너는 마음을 바르게 먹고 그분께 기도하며 악에서 떠나라. 그러면 확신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악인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리고 12장에서 14장의 마지막 욥이 이야기합니다.
나도 너희만큼은 안다. 너희는 오히려 내 처지를 비웃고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너희는 왜 그렇게 허튼 소리를 하느냐? 너희의 격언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잡담일 뿐이다. 나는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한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은 죄가 뭡니까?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작정하고 심판대에 세우시면 누가 그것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저를 좀 놔두십시오. 아니면 차라리 죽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는 이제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 이 긴 분량을 요약해 봤는데 정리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4장에서 14장까지의 이 이야기, 엘리바스, 욥, 빌닷, 욥, 소발, 욥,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의 재앙과 고난은 네가 행한 죄의 결과이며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다. 그러니 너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용서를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에 대해 욥의 항변은 이겁니다. 너희는 말꼬리 잡지 마라. 헛소리를 집어치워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고 나는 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한다. 그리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거죠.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그리고 억울하고 분합니다. 제게 왜 이러시는 겁니까? 제가 무슨 죄를 지었단 말입니까? 죄가 없다는 것을, 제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면서 왜 저를 죄인 취급하시는 겁니까? 저를 좀 놔두시든지 아니면 그냥 죽여주십시오. 이 욥의 이야기 속에 오늘은 두 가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지식과 인생과 신앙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생각하고 경험하고 관찰하면서 지식을 축적해 왔습니다.
이 축적된 지식은 일반적으로 이 인문사회과학 분야의 학문으로 정립되었고, 또 다른 면에서 종교적으로는 교리와 신학으로 정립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축적되어 온 우리 인류의 지식, 이것과 이 지식과 인생과 신앙의 관계가 어떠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네. 이걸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지식보다 인생이 크고요. 인생보다 신앙의 세계가 더 넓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이 신학이나 인문학적인 지식은 세상과 인생을 모두 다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은 어쩌면 세상과 인생의 일부분을 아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오류와 착각이 뭔 줄 압니까? 이 축적된 지식으로, 이 방대한 지식으로 인생과 신앙을 규정하고 모든 것을 설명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견한 세계가 모든 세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는 세계보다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세계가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지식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모두 설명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의 오류와 착각은 우리의 지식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너무 많은 것들을 발견하고 생각하고 찾았고 우리가 그 지식을 쌓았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과 신앙에 대해서 우리는 규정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욥기에 등장하는 친구들과 욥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이 인생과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이성과 경험으로 발견한 이 지식은 그것이 설령 사실일 수는 있지만 절대적인 진리는 아닐 수 있다는 걸 늘 상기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은 겸손이라고 하는 그릇에 담길 때만 비로소 온전하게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지식은 언제나 폭력을 낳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의 제목인 확신에 찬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특히 이 확신과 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곁들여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욥기 이야기를 보면 확신에 찬 사람들이 등장하죠. 바로 세 친구들, 그리고 욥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이 소발, 이 세 사람, 이 친구들은 확신에 차서 욥을 판단하고 욥을 평가하고 그래서 책망하고 욥의 어떤 그 모습들에 대해서 규정하고 또한 해법까지 제시합니다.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경험에서 나오는 지식, 그리고 조상들로부터 축적된 지식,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여기는 상식적인 지식, 이것을 근거로 그 어떤 망설임도 없는 확신 속에서 이들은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그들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인생과 세상과 신앙에 대해 특별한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이런 거죠. 원인을 보면 결과를 알 수 있고, 결과를 보면 또한 원인도 명확하게 알 수 있다. 하나님은 이런 인과론이라는 질서를 만드신 분이고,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관점에서 섭리하고 통치하시는 분이다. 인과론은 이 세상과 인생과 신앙에 있어서 절대적인 진리이고 영적 질서이다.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고, 하나님은 선을 보상하시고 악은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욥, 너에게 죄가 있는 게 확실하다. 왜냐하면 결과가 그 모든 것을 말해주기 때문이다. 너에게는 뭐라도 죄가 있는 게 맞고, 우리는 알지 못할지라도 네 죄는 네가 알 수 있을 것이다. 욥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들과 비슷한 확신에 차 있습니다. 사실 욥도 친구들과 이 같이 이 원인과 결과에 대한 어떤 인과론, 이것들을 자신도 믿고 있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깝깝한 게 자신이 믿고 확신한 이 인과론적 관점이 자신의 현실 속에서 이게 적용이 될 때 뭔가 어긋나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항변하는 겁니다. 나는 죄가 없다. 그런데 결과는 너무 부당하고 억울하다.
이 욥과 친구들의 근본적인 생각, 그러니까 인과론적 논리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친구들이 인과론적 확신을 가지고 욥에게 행하는 폭력을 좀 보십시오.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판단하고 평가하고 책망하고 규정하고 정죄합니다. 또한 확신에 차서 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해법, 그것들을 제시합니다. 욥의 친구들은 이 논쟁을 통해서 욥을 깨고 무너뜨리고 굴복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 욥과 이 친구들의 논쟁을 통해 우리는 또 다른 면, 이 절대적 신념, 확신이 만들어내는 폭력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 뒤에 등장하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 확신에 찬 사람들이 등장하고 그 확신에 찬 사람들이 벌리는 그 폭력이 표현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복음서 이야기를 한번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여러분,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도 나름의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해, 인생에 대해, 신앙에 대해. 그 제자들이 그 확신으로 이 맹인을 보는 관점을 한번 보십시오. 이들의 관점 또한 인과론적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의 고통, 맹인된 것은 그의 죄 때문이거나 부모의 죄 때문일 것이다. 둘 중에 하나, 확실하다. 사람들은 이러한 확신으로 결국 폭력을 만들어내죠. 때려야만 폭력입니까? 아닙니다. 그 맹인을 향해서 단죄하고 혐오하고 소외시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의 확신과 폭력을 단호하게 거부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그를 창조하셨고 또한 그를 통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맹인을 치유하고 회복하셨습니다.
고난 앞에 사람들은 확신으로 더 큰 고난을 양상하지만 예수님은 그 고난의 인생 앞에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시대의 이야기를 한번 봅시다. 우리들은 너무나 많은 정보와 지식과 데이터를 가지고 더 큰 확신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는 보고 듣고 경험하고 생각하고 학습하면서 지식과 정보를 축적해 가지요. 그렇게 축적된 지식과 정보, 그건 세상에 대해, 인생에 대해, 신앙에 대해서 어떤 확신을 가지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분야에 대해서 우리 일상의 생활과 관계와 활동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고 살아갑니다. 특히 우리 시대에도 이 인과론과 같은 절대적 원리 같은 게 있는데요. 종교적으로 볼 때는 어떤 종교적 고정관념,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종교적인, 교리적인, 신학적인 틀 같은 것일 수도 있고요. 이것이 사회적으로 보면 학문일 수도 있고, 이 학문은 인문, 사회, 과학의 어떤 영역이고요. 또 이것이 이념이 될 수 있고, 현대사회는 너무 이 자본 중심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 절대적 원리가 자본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도 그 옛날 욥의 시대처럼 인과론과 같은 절대적 원리 같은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절대적 원리, 이 확신은 수많은 폭력들을 만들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쌓아올린 종교적인, 사회적인 이런 정보, 지식, 데이터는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수도 없이 판단하고 평가하고 규정짓고 정죄하거나 칭송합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용감하게 해법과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보통 하는 일들을 보면 우리가 확신하는 그것들을 통해서 뭘 하나 한번 보십시오. 주로 하는 것이 경쟁에서 이기는 데 쓰고 자아를 실현하는 데 쓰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데 이 확신이 동원됩니다. 여러분, 사회적인 어떤 범죄, 죄악에서도 보면 확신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인류가 벌이는 전쟁은 언제나 확신 속에서 일어납니다. 우발적으로 일어나는 일보다 그 확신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범죄들, 문제들이 더 많다는 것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확신이 만들어낸 이 일상의 폭력들을 한번 보십시오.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이 확신이 만들어내는 폭력들. 예를 들면 잔소리, 낙인 찍기, 생사람 잡기, 똥꼬집 같은 게 우리의 확신 속에서 일어나는 폭력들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포스트 모더니즘의 어떤 그 비판, 통찰은 참 일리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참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보면 상대주의, 그리고 다원주의, 해체주의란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 권위의 시대, 이성의 시대의 그 절대 진리와 절대 기준에 대해서 거부하고 상대주의, 다원주의를 주장하는 게 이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입니다. 그리고 이전의 권위의 시대와 이성의 시대의 그 거대 담론, 혹 meta narrative라고도 하는데 이 거대 담론의 폭력성을 주장하면서 그 거대 담론의 해체를 주장하는 그 해체주의. 어쩌면 이 욥의 시대 그리고 우리 시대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확실한 지식, 이 확신하는 이 이야기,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담론, 거대 담론이거든요. 이 거대 담론은 필연적으로 폭력성을 가진다.
어쩌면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비판은 참 날카로운 게 아닌가. 욥의 시대에 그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욥을 위로하러 왔잖아요. 욥을 도우려고 왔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확신으로 욥을 향해 폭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이러한 욥의 이야기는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과연 우리는 무슨 짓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무슨 짓을 하며 살아가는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재난과 이 고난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아는 척을 하고 헛소리를 하며 살았던가? 가족들에게, 교인들에게, 친구들에게, 이웃들에게 내가 좀 안다고, 내가 좀 배웠다고, 내가 그 권위의 자리에 있다고 우리는 얼마나 많이 아는 척하며 거들먹거렸던가. 우리는 얼마나 많이 그 고난과 재난을 만난 사람들을 향해 판단하고 단정하고 질책하고 정죄했던가. 네가 이래서 그래 된 거지. 네가 이렇게만 안 했으면 그렇게 안 됐겠지. 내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많이 해결책이랍시고 함부로 충고하고 조언했는지. 욥기를 보면서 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얄팍한 지식과 정보와 경험과 그 지혜로 우리는 얼마나 확신에 차서 그렇게 말하고 주장했던가. 또한 우리의 확신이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잔소리와 똥꼬집을 만들었던가. 잔소리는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고 똥꼬집은 그 어떤 것도 지킬 수 없는데 말입니다. 또한 우리는 아픔과 고통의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논쟁과 주장을 펼쳤던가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 일이라는 게 원인 없이 겪는 수많은 재앙과 고난이 존재하는데도 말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은 인생에서 부지기수로 일어남에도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아픔과 고통의 자리에서 논쟁하고 주장하고 말도 안 되는 해결책에 확신을 가지고 떠벌리고 살지 않습니까? 그냥 그 고통과 아픔의 자리에서 괜찮니? 네 잘못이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말해줄 수는 없었던가. 말씀을 맺습니다. We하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눈물 골짜기 같은 세상살이 속에서 확신에 차서 판단하고 규정하고 해법을 제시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어진 시간 동안 곁에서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냥 같이 걸어가길 바랍니다. 남편과 아내를 향해, 부모와 자녀를 향해 그렇게 논쟁과 주장과 폭력을 이제는 멈추고 오히려 따뜻한 손을 내밀고 그냥 그 손을 잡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한 축원드립니다.